역시.
이거 약간 네. 이것도 잘 나와요. 잘 나와요.
그러니까 얘네가 한 달이라고 했지만
서버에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로컬 3000으로 잘 갔고 여기에 토큰도 발급되었습니다.
1번은 가능해요?
네, 1번은 저는 맞아요.
2번은요?
이야,
2번이 저는
이렇게 하면 Spring Security가 성공!
2번은 3번? 4번도 나오고.
아니, US가 아니라 이게 column명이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Subquery, 이렇게 subquery를 써서 평균을 구해서 이렇게 값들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이 값들의 평균을 구하는 값이에요.
입니다.
맛있겠다.
저 화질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아, 저 근데 색깔이
몇입니까, 아이폰?
10입니다.
됐어요.
색깔이 맛없게 나왔어요. 정리한 게 더 맛있게 보이는데?
이게요?
네.
근데 각도가 좀 이상하죠?
이거 치즈볼이에요?
둘 다 별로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어떻게 찍어야지? 이렇게 좀 손가락 치워주세요. 당장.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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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주, 컴퓨터 공학 전공하셨죠?
어, 네네.
전공하면 개발자 할 때 좋은 점이 뭐예요?
검색을 잘합니다.
검색을 잘해요?
네,
아, 검색할 때 확실히 근데 원하는 값이 빠르게 나오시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비결이 있나요?
비결이요?
컴공 전공하면 알려주나요? 검색하는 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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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근데 왜 컴공 개발자들은 검색을 잘하죠?
이미 오래전부터 <laughs>
아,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 해왔기 때문에.
짬밥.
어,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또 좋은 점 있어요?
좋은 점이요? 어, 딱히.
기초 지식이,
네, 맞아요. 기초 지식이 조금 있다.
어, 맞아요. 기초 지식이 탄탄해서 에러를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어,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지주의 인터뷰였습니다. 안녕해주세요.
안녕.
소심한 안녕. 다시 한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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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안녕하세요.
개발, 얼마나 독학하고 개발자 됐어요?
저,
<laughs>
이거 재밌네요, 이거.
네. <laughs>
제가 9개월 퍼블리싱 과정 다니다가 그때는 개발을 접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다음 해가 되니까 뭔가 개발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재밌어 보인다고요?
네, 친구들도 개발자고 그래가지고 개발 얘기하다가 아, 개발이나 다시 해야지 해서 공부해가지고 6개월 공부하고 취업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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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9개월 플러스 6개월 된 거예요?
네. 근데 9개월은 거의 날린 시간이라 생각해요, 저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독학했어요?
어, 근데 저는 무조건 친구가 있어야 한다 생각하거든요.
네.
혼자서는 독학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뭘 배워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히고.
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냥 친구한테도 막 물어보고,
네. 친구가 개발자였어요?
그리고 제가 또 귀가 얇아서 유튜버 말 들을 때마다 사상이 바뀐단 말이에요.
네. 사상이요?
네, 뭐 React 무조건 배워야 한다, Vue를 배워야 한다.
아, 네.
사상이 맨날 바뀌어서 이렇게 좋은 말 찾아다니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죠.
네. 어, 그래서 뭐 배워서 취업하신 거예요?
저는 그때 들은 게 React 배우기 전에 JavaScript부터 제대로 해라 해가지고 JavaScript 공부하고 React를 하니까 뭔가 되는 거예요, 진짜.
네. 네. 오.
그래서 그렇게 넘어왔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넘어갔어요.
그럼 뭐 컨텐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취업도 준비해보고. 아, 네.
어떤 거 보고 배웠어요? 자바스크립트는?
저는 제로초.
네?
제로초가 제일 편해요.
제로초가 뭐예요?
유튜버 있어요.
아, 유튜브 그 영상 보면서 배운 거예요?
아, 네.
아, 직접 치면서?
네, 유튜브 보고, 유튜브 다 봤어요. 드림 코딩도 보고, 소문난에 다 봤어요.
오. 그럼 뭐가 제일 괜찮았어요?
저는 제로초가 제일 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
아, 그렇군요.
그래요.
그럼 혼자 개발하시면서 힘들으셨을 텐데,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 만드실 땐 어떻게 만드셨어요?
네.
뭐 만드셨어요?
저는 포트폴리오는 그냥 무조건 clean coding 한 걸 내기가 싫었어요.
네,
아니다, 근데 clean coding 했구나. 근데 이제 유튜브 본 게 아니라 그 넷플릭스 사이트를 그냥 그대로 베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코드 보고 베낀 건 아니고.
혼자?
네, 혼자.
대단하시다.
그래서 내 publishing부터
publishing부터 다 혼자 하셨어요? 백도?
그냥 React 배우면 SPA 한번 만들어봐야 한다 해서 그래서 한번 그냥 다 해봤죠, 로그인까지.
아, 아, 대단하신데요?
네, Firebase 대충 배워서 DB가 이제 Firebase가 다 제공해줘가지고 훨씬 쓰기 쉬웠고요.
DB는 뭐 어떤 거 쓰셨어요? 아, 어, 좋네요.
딱 좋죠. Hosting도, 아, hosting은 그 Netlify로 했는데
그럼 여기까지 Frontend 개발자의 인터뷰였습니다.
여기까지.
안녕해 주시죠.
안녕.
여기 손도 나와야죠. <laughs> 안녕.
I think of you every day, every day. And I miss you everywhere, everywhere. I